꽃길 구독해줘, 좋아요도 해줘, 알람도 해줘. 여러분 안녕하세요, 꽃길입니다. 제가 오늘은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무도 로고를 만들어 왔는데 엠비씨 방송국이 이제 풀렸잖아요. 오늘 이제 풀리게 되- 이어서 하게 되는데 그거를 기념하고자 해서 저희 무도 팬 미션 겸 축하 영상 컴백 기념을 이렇게 찍게 올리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도 철학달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음, 지금 <laughs> 토핑이 굉장히 성의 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제가 이거 만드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. 제가 워낙 똥손이라서. <laughs> 어쨌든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럼 본격적으로 다지기 시작하겠습니다. 이렇게 무한도전 컴백 기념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무한도전 로고 같은 걸 만들어 왔는데요. 음, 모두들 영상 즐거우셨으면 좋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